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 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네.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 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네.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청지기교회 유아부 친구들. 오늘은 성령의 열매를 맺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우리 함께 성경을 읽어볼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안녕 친구들, 메간이에요.
그리고 나는 제시야.
제시, 사과는 왜 가지고 왔어?
같이 먹으려고요. 우리 집 마당에 있는 사과나무에 사과가 주렁주렁 열렸어요. 벌레가 있는지 조심하세요.
<laughs> 어, 그래. 나눠줘서 고마워. 벌레에 대해 알려준 것도 고마워. 이 사과가 오늘 성경 이야기를 떠올려주네.
정말요? 어떻게요? 성경 이야기 속에도 사과가 나와요? 설마 성경 이야기에서 벌레가 나오는 건 아니겠죠? 그런가요?
<laughs> 아니야. 바울은 열매를 예로 들면서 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삶에 나타나는 태도와 행동을 설명했단다. 그걸 성령의 열매라고 불렀지. 이야기를 들려줄게. 바울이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바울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변화시킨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옳은 길로 인도하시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세요. 성령님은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바꾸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도록 이끄세요. 예수님이 없으면 죄가 우리를 다스려요. 잘못된 행동을 하게 돼요. 서로 다투고 문제를 만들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지 않는 죄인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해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 우리는 죄에서 자유로워져요. 죄가 더 이상 우리를 다스리지 못하고 성령님이 다스리시는 거예요.
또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셔서 옳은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성령님이 다스리는 사람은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그리고 절제가 생겨요. 우리가 이렇게 살 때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이것을 성령의 열매라고 해요. 누군가의 삶에 성령의 열매가 보인다면 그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건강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열매를 맺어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은 쉽지 않아요. 하지만 성령님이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성령님은 슬픈 일이 생겼을 때도 기뻐하고 평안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래 참게 하시고 다른 사람에게 부드럽게 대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의 생각과 행동, 말을 올바르게 인도해 주시죠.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더 많이 닮아가게 하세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성령님은 우리를 변화시키세요. 바울은 성령님이 어떻게 우리를 도우시는지 알려주었어요. 성령님은 마음을 바꾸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고 싶게 만드세요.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자라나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더 이상 죄를 따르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신 것도 감사드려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으로 인해 변화되고 기뻐하는 우리가 되도록 항상 도와주세요. 성령의 열매 맺는 유아부 친구들이 되도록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아부 친구들 칠월 말씀 날마다 암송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